승무패 육 회차 현미경분석 일 부 첫 번째 경기는 엠폴리와 토리노의 경기입니다. 저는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적인 부분은 화면을 멈추셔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단축을 위해서 살롱 코멘트 분석 내용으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이 비슷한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바로 최전방에서의 골 결정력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가 양팀의 공격 지표인데 양팀이 오픈플레이 상황에서 기대 득점값이 토리노가 십오 점 사오, 엠폴리가 십오 점 일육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사한 기대 득점을 보여주고 있고, 토리노가 오픈플레이에서 열일곱 골, 엠폴리가 열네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오픈플레이 상황에서는 토리노가 근소하게 세 골을 더 많이 넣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엠폴리는 토리노보다는 세트피스 득점이 세 골로 세트피스 득점이 한 골에 머물고 있는 토리노보다는 세트피스 면에서 골 결정력이 근소하게 우위가 있기 때문에 양팀이 상당히 비슷한 득점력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 최근에 엠폴리 같은 경우에는 삼프도리아에서 베테랑 공격수 카푸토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전방 공격에 무게감이 생겼고, 토리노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블라시치나 사나브리아 같은 자원들의 골 감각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이선에서 왼발 한 방이 있는 미란추크 선수가 중요할 때마다 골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양팀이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에 세리에이 일곱 경기에서 패배가 딱 일 패밖에 없을 정도로 경기력 자체가 탄탄한 부분이 있고, 직전 맞대결이 일 대일 무승부, 최근 네 경기 맞대결이 일 승 이 무 일 패로 팽팽한 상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양팀 모두 수비와 중원 쪽에서 전력 누수가 비슷한 수준으로 있는 상황이고, 따라서 하나만 찍으라면 아주 팽팽한 무승부 구미가 당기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는 엠폴리의 세트피스 실점 통계인데, 엠폴리가 세트피스 기대 실점값이 오 점 육이 골로 세리에 A에서 네 번째로 높은 팀이고, 세트피스 실점이 네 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트피스 수비가 조금은 약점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토리노가 세트피스 기대 득점값이 사 점 영칠 골인 것에 비해서 올 시즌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득점이 딱 한 골밖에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토리노가 엠폴리의 약점인 세트피스를 공략하는데 의외로 골 결정력 난조를 겪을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양팀의 최근 다부진 경기력과 상대 전적에서의 팽팽함, 양팀의 무자비 면모까지 고려한다면 저득점, 골 결정력 난조를 보이면서 영 대 영, 일 대 일 무승부 구미가 당기지 않나 싶습니다. 일 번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프라이부르크와 아우크스부르크의 경기인데 승무 투폴로 가면서 이변픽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액면가로는 여전히 프라이부르크가 유리한 경기로 보여지지만 다소 불안감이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는 분데스리가 공식 통계인데 활동량 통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가 분데스리가 전체 활동량이 육 위인 팀이고 아우크스부르크가 팔 위 팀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기본적으로 활동량 자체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라이부르크라는 팀의 특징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화끈한 공격력보다는 팀의 조직력과 왕성한 활동량, 그리고 타이트한 공수 간격과 압박이 장점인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아우쿠스전에서는 프라이부르크의 핵심 미드필더라고 볼 수 있는 회플러라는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회플러라는 선수의 결장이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 있는 것이 이 선수가 지난 시즌에는 리그에서 이 골 사 도움을 올리면서 공격 포인트까지 굉장히 많이 올려줬지만 이번 시즌에는 리그에서 일 도움밖에 없어서 확실히 공격 포인트적인 측면에서는 올 시즌 아쉬운 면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다만 이 선수의 진정한 가치는 여전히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수비적으로 기여하는 바가 굉장히 큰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금 보시는 통계가 활동량 통계인데 이 회플러라는 선수가 분데스리가 전체의 오 위의 활동량을 기록을 할 정도로 프라이부르크에서는 가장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는 선수이고, 특히나 중원에서 블록, 인터셉트, 태클과 제공권 경합 등 수비적으로 핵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이면서 엔진 역할을 해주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선수가 빠지게 된다면 프라이부르크의 팀 컬러라고 할 수 있는 에너지 레벨의 감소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우크스부르크도 프라이부르크 못지않은 전체 활동량 팔 위에 랭크가 된 팀이기 때문에 회플러가 빠지는 프라이를 상대로 에너지 레벨에서 밀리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통계는 페널티킥 득점 통계인데 분데스리가에서 프라이부르크가 다섯 개의 페널티킥을 얻어서 네 골을 페널티킥으로 넣으면서 페널티킥 최다 득점팀이 바로 프라이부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우크스부르크가 기본적으로 실점이 많은 팀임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의외로 페널티킥 실점이 한 골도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인츠, 도르트문트와 함께 분데스리가에서 페널티킥 실점이 없는 팀이 바로 아우크스부르크이기 때문에 페널티킥 득점이 가장 많은 프라이부르크 입장에서는 이러한 통계도 달갑지 않은 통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아우크스부르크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을 한 예보와 같은 새로운 자원들이 팀에 빠르게 녹아들고 있고, 최근에 아웃국의 공격수 베리샤와 데미로비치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다는 점과 통계적으로 올 시즌 원정에서 공격력이 상승하는 아우쿠스라는 점에서 무승부 정도의 이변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제가 여전히 프라이부르크의 승리도 가져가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통계가 분데스리가의 세트피스 득점 통계인데 프라이부르크가 세트피스 득점이 여덟 골로 최다 득점 공동 삼 위를 달릴 정도로 세트피스 한 방이 상당히 강력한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아우크스부르크는 세트피스 실점이 여덟 골로 분데스리가에서 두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프라이가 강점인 세트피스로도 충분히 재미를 볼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프라이부르크가 측면 공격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에이스 빈센조 그리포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복귀전을 치렀기 때문에 프라이가 최근에 아웃국을 상대로 압도적인 상대 전적의 우위가 있다는 점까지 고려를 한다면 이변이 나온다면 무승부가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경기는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마인츠와 보훔의 경기인데 이 경기도 승무 투폴로 가면서 조금은 이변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최근 마인츠의 경기력을 고려하면 마인츠 쪽의 배당이 너무 낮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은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시즌 마인츠가 리그 열일곱 경기에서 스물한 골로 최소 득점 사 위 빈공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전방 공격수 오니시보 같은 공격자원들의 골 결정력이 상당히 아쉬운 마인츠이고 지난 시즌에 열한 골이나 넣어줬었던 이선 공격자원인 이 버카르트 선수가 최근에 부상으로 빠져있는 마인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마인츠가 리그 여섯 경기에서 이 무 사 패 승리가 없는 점 역시 빈곤한 공격력과 무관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그래도 마인츠의 최고 무기는 조직적인 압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직전 도르트문트전에서도 그러한 강점을 잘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마인츠의 상대팀인 보훔이 직전 레버쿠젠 원정에서 영 대 이로 패배를 당했을 때 쐐기골을 실점을 하는 장면인데, 이 보훔이 역습을 가져가는 과정에서 레버쿠젠이 압박이 들어왔고 그 역압박에 공을 빼앗기면서 쐐기골을 실점을 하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보훔이라는 팀이 특히나 원정에서는 상대의 압박에 눌리면서 실점이 굉장히 많아지는 약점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통계처럼 마인츠라는 팀이 분데스리가에서 가로채기 랭킹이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인츠가 특유의 조직적인 압박과 그러한 압박을 통해서 이렇게 보훔 진영에서 가로채기에 성공을 할 경우에는 마인츠가 그래도 득점을 하면서 좋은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무엇보다 마인츠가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득점력은 상당히 아쉽지만 그래도 세트피스에서는 분데스리가 전체 삼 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트피스 득점이 일곱 골로 분데스리가 전체 삼 위를 달리고 있는 마인츠이고, 직전 도르트문트전에서도 대한민국의 이재성 선수가 코너킥 상황에서 헤딩으로 선제골을 만들어냈을 정도로 마인츠가 세트피스 한 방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는 보훔의 세트피스 실점 통계인데, 헤르타, 프랑크푸르트와 함께 세트피스 실점이 무려 열 골로 가장 많은 세트피스 실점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보훔이기 때문에 마인츠의 강력한 세트피스 한 방이 살아난다면 특유의 압박과 더불어서 마인츠가 그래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조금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제가 보훔 사이드도 가져가는 이유는 보훔이 최근에 분데스리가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최전방 공격수 호프만 선수의 골 감각이 괜찮은 데다가 미드필더 페르스터와 왼쪽 측면인 이 아드제이 선수까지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요 공격 자원들의 컨디션은 마인츠보다 오히려 보훔이 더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마인츠라는 팀이 기본적으로 쓰리백을 사용을 하고 측면 수비에 약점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보훔 특유의 측면 크로스와 압도적인 제공권을 활용한 고공 공격의 약점을 드러낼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보훔이라는 팀이 세트피스 득점 자체는 많지 않지만 최근에 이 세트피스 키커로 나서는 페르스터 선수의 킥력과 최전방의 호프만 선수의 헤딩, 뚝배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보훔 역시 세트피스로도 충분히 득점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마인츠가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직전 경기 이 대 일로 역전패를 당했는데 세트피스 코너킥 상황에서 극장골을 내줬었기 때문에 보훔도 세트피스 한 방을 노려볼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인츠가 홈에서 무승부가 가장 많은 사무 무자비 면모가 있고, 보훔 같은 경우에는 원정 성적이 일 승 팔 패로 분데스리가 최하위권을 달리는 팀이기 때문에 승리까지는 어렵다고 본다면 이변 픽으로는 무승부 구미가 당기지 않나 싶습니다. 삼 번 경기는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호펜하임과 묀헨글라트바흐 경기인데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의 최근의 하락세를 고려하면 어느 한쪽으로 기우는 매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데스리가의 특징이 배당이 주어졌을 때 유독 무승부 배당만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되는 경기들이 많은데 의외로 이 높은 배당의 무승부 결과가 나올 때가 종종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호펜하임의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프레멜 선수를 비롯해서 중원 쪽의 전력 누수가 집중이 되어 있고, 반면에 묀헨글라트바흐는 그래도 주전 공격수 뒤랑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한 가운데 이선 자원 슈틴들 선수 역시 징계에서 돌아오기 때문에 복귀 자원바를 받을 만한 것은 묀헨글라트바흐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호펜하임 역시 직전 경기 징계로 결장이 됐었던 주전 중앙수비수인 카박 선수가 복귀를 하고, 이 모처럼 직전 슈투트가르트와의 경기에서 공격수 크라마리치 선수가 두 골을 넣었고 그 두 골을 모두 윙백 앙헬리뇨 선수가 어시스트를 해냈기 때문에 이 두 콤비가 두 골을 합작을 했다는 점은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묀헨글라트바흐는 올 시즌 원정에서 승리가 일 승도 없고 무승부가 원정에서 네 번으로 원정 최다 무자비 면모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묀헨글라트바흐가 고전을 하고 있는 것이 에이스 골키퍼였던 얀 좀모라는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면서 묀헨글라트바흐의 골문이 상당히 불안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묀헨글라트바흐의 핵심 측면 자원인 요나스 호프만이라는 선수가 직전 경기 질병 여파로 결장이 됐었기 때문에 이 호프만 선수가 이번 호펜하임 원정에서 출전을 할 수 있을지도 불투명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양팀의 하락세와 전력 누수, 맞대결에서 최근에 무승부가 많았다는 점과 묀헨글라트바흐의 원정 경기력 기복과 무자비 면모를 고려하면 과감하게 단통 무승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 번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는 헤르타 베를린과 우니온 베를린의 베를린 더비인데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통픽 추천으로는 헤르타 베를린의 단통 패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우니온의 최대 강점이 공교롭게도 헤르타의 최대 약점이라는 점에서 원정팀 우니온 베를린이 경기력적으로 상당히 우세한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는 분데스리가 세트피스 득점 통계인데 우니온 베를린이 열한 골을 세트피스로만 넣어서 세트피스 득점 단독 일 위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공교롭게도 헤르타 베를린은 세트피스 실점이 열 골로 최다 실점 일 위 팀이기 때문에 우니온의 최대 강점인 세트피스 면에서 헤르타가 충분히 세트피스로 실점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우니온 베를린이 세트피스뿐만 아니라 역습에서도 강점이 있는데 역습 득점이 다섯 골로 분데스리가 공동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헤르타가 역습 실점도 세 골로 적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역습으로도 충분히 우니온이 득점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경기력적으로는 우니온이 세트피스와 역습만 살릴 수 있다면 무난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우니온 베를린이 일 부 리그로 승격한 이후에 헤르타와의 베를린 더비에서 오 승 일 무 이 패로 상대 전적에 우위가 있다는 점 역시 원정팀 우니온 베를린 쪽으로 쏠리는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이 베를린 더비 라이벌전이라는 특수성이 여전히 존재하는 경기이고 올 시즌 유독 우니온 베를린이 리그 삼 연승 문턱에서 좌절을 했었던 패턴적인 부분이 굉장히 신경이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우니온이 올 시즌 삼 연패에 실패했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두 번의 이 연승이 있었는데 그 두 번의 이 연승 이후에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삼 연승 문턱에서 좌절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일 무 이 패의 성적 중에서 이 패가 모두 원정 경기에서 나왔었기 때문에 확실히 삼 연승 문턱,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상당히 약한 부분이 있는 우니온의 패턴적인 징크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승무패 오 회차에서도 스파로테와 발베이크 경기가 최근에 경기력적으로는 스파로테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됐지만 이 스파로테의 삼 연승이 없었다 패턴이 적용이 되면서 허무하게 무승부 이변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삼 연승 문턱에서 좌절하는 패턴을 본다면 베를린 더비라는 라이벌전 특수성을 고려했을 때 무승부로 우니온이 한번 부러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르타 역시 홈에서만큼은 무승부가 사 무로 분데스리가에서 홈 경기 가장 많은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 정도의 이변은 충분히 패턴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 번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는데 단통으로는 헤르타의 단통 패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는 브레멘과 볼프스부르크의 경기인데 브레멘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직전 우니온 베를린과의 경기에서 우니온 베를린의 전방 압박에 백패스 미스가 나오면서 허무하게 실점을 당했던 브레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우니온전 실점 장면인데 브레멘의 수비수가 백패스를 골키퍼에게 하다가 전방 압박에 의해 공을 빼앗겼고 우니온이 득점에 성공을 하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브레멘이 상대의 전방 압박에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애를 먹는 장면이 종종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제가 직전 승무패 오 회차에서 브레멘의 또 다른 강점이 세트피스 수비력이라고 강조를 했었는데 직전 경기 세트피스 일 등 팀인 우니온에게 또다시 코너킥 세트피스로 역전골을 허용을 하면서 확실히 세트피스 공격력이 강력한 팀들을 상대로는 브레멘도 세트피스로 실점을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볼프스부르크라는 팀은 우니온 베를린 다음으로 세트피스 공격력이 좋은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처럼 열한 골에 우니온이 일 등이고 아홉 골을 넣은 볼프스가 라이프치히와 함께 세트피스 득점력 이 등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브레멘의 세트피스 수비를 뚫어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우니온 베를린보다도 세트피스 기대 득점 자체는 볼프스가 더 높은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볼프스도 세트피스 강점을 브레멘을 상대로 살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브레멘이 상대의 전방 압박에 굉장히 고전하는 모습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볼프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전방 압박 측면에서 우니온보다 압박에 의한 득점이 다섯 골로 훨씬 많은 팀이고 직전 헤르타와의 경기에서 오 대 영 대승을 거뒀을 때도 이렇게 볼프스가 헤르타의 공을 전방 압박으로 뺏어내면서 추가골을 만들어냈던 장면이 있기 때문에 브레멘이 볼프스의 압박에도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볼프스의 핵심 공격 측면 자원들의 컨디션이 최근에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물론 볼프스 같은 경우에는 이 은메차 형제 두 명이 모두 부상으로 빠져 있어서 조금의 전력 누수가 있다고는 하지만 은메차 형제를 대신할 수 있는 공격 자원들이 많고 그러한 공격 자원들의 컨디션이 골고루 좋기 때문에 이 필크루그와 마빈 둑시 투톱 공격에만 의존을 하는 브레멘의 공격으로는 볼프스의 화력을 넘어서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볼프스부르크가 리그 육 연승 과정에서 스물두 골을 넣으면서 공격력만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여섯 경기에서 실점이 딱 한 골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큼 공수 모두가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코바치 감독 체제에서의 볼프스부르크이기 때문에 연승이 너무 길다는 점은 꺼림직하지만 경기력적으로는 볼프스부르크의 승리로 갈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육 번 경기는 브레멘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는 크레모네와 인테르의 경기인데 크레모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을 노려보실 분들은 크레모네의 시즌 첫 승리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경기는 사실 크레모네가 세리에이 리그 열아홉 경기 동안 첫 승리가 없었는데 의외로 강팀인 인테르를 상대로 첫 승을 거둘 확률이 조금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 인테르가 직전 엠폴리와의 홈경기에서 주전 수비수 슈크리니아르 선수가 퇴장을 당하면서 영 대 일로 허무하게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하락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주전 수비수 슈크리니아르의 퇴장 징계 공백과 핵심 미드필더 바렐라 선수마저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되는 인테르이기 때문에 공수에 걸쳐서 전력 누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무엇보다 인테르가 올 시즌 원정에서는 성적이 현저히 떨어지면서 실점이 원정에서 무려 홈보다 열다섯 골이 증가가 되는 수비적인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정 아홉 경기에서 인테르가 이십 실점을 했는데 그 아홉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가 단 한 경기도 없었을 정도로 원정에서는 수비력이 굉장히 불안한 인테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인테르의 공격진들 중에서 라우타로 마르티네즈를 제외하면은 루카쿠나 제코같이 장신 공격수들의 컨디션은 상당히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크레모네는 그래도 최근에 나폴리와의 컵대회에서 승부차기 깜짝 승리를 거뒀고 직전 볼로냐 원정 경기에서도 무승부를 거두면서 뭔가 시즌 첫 승을 향한 경기력 향상이 조금씩 있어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인테르의 원정 수비력 기복과 전력 누수, 크레모네의 최근의 경기력 향상 등을 고려하면 크레모네가 의외로 이십 경기 만에 리그 첫 승이 다가설 수 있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조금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그래도 제가 인테르의 승리를 가져가는 이유는 인테르 같은 경우에는 세리에 A에서 세트피스 득점이 여덟 골로 나폴리, 유벤투스 다음으로 많은 팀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레모네가 세리에 A에서 세트피스 실점이 일곱 골로 세트피스 수비가 가장 약점인 팀이기 때문에 인테르가 경기력은 좋지 못한데 특유의 세트피스 한 방으로 꾸역꾸역 골을 넣으면서 꾸역승을 가져가는 그림도 여전히 그려지기 때문에 칠 번 경기는 크레모네의 단통 패배로 가면서 독식을 노려보실 분들은 크레모네의 리그 이십 경기 만에 첫 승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육 회차에 들어온 일 번부터 칠 번 경기를 현미경분석 일 부에서 다뤄드렸습니다. 저는 연이어서 이 부를 촬영을 해서 팔 번부터 십사 번 경기를 빠짐없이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